매우 강력한 소리 스피커를 장착한 제품입니다. 시중에 있는 전자호루라기 중 가장 소리가 크고 멀리까지 퍼지는 제품입니다. 백구십이 모델은 낮은 주파수의 소리를 사용하여 야외에서 소리가 더욱 멀리 퍼지고요. 사용자의 청력을 보호합니다. 또한 저가형 플라스틱 재질이 아닌 고강도 알루미늄 재질로 제작되어 제품을 떨어뜨려도 쉽게 고장나지 않고 내구도가 좋은 제품입니다. 제품 파우치와 목걸이, 스트랩이 모두 구성품으로 포함되어 있어 휴대가 간편하고 활용도가 높습니다. 목걸이처럼 목에 걸어 사용할 수도 있고요. 손목에 장착하여 사용, 가방 등에 고정하여 사용 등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제품 충전은 측면 부분, 충전 단자에 충전기를 꼽아 충전하시면 됩니다. C타입 충전을 지원합니다. 충전기를 꼽으시면 충전 상태 표시등에 불이 들어오는데요. 충전 중에는 빨간불, 충전 완료 시에는 초록불이 표시됩니다. 제품 완전 충전까지 약 세 시간 정도 충전하시면 됩니다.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로 휴대가 간편한 제품입니다. TG전자 로고 각인되어 있고요. 왼쪽이 호루라기 버튼, 오른쪽이 손전등 버튼입니다. 전자 호루라기를 작동하시려면 호루라기 버튼 아래쪽에 원하시는 볼륨 크기와 소리 종류를 설정해 주신 다음에 호루라기 버튼을 누르면 작동합니다. 소리가 매우 크니 주의해 주세요. 소리 종류는 총 두 가지가 있는데요. 소리 일 번 경보음, 소리 이 번 호루라기입니다. 또 볼륨 조절이 가능한데요. 볼륨 이 번은 야외용, 볼륨 일 번은 실내용으로 사용이 적합합니다. 손전등 기능을 작동하시려면 손전등 버튼을 길게 사 초간 꾹 누르시면 엘이디가 켜집니다. 모드 일 번 점등 모드로 엘이디가 계속 켜져 있습니다. 모드 이 번 점멸 모드로 엘이디가 깜빡입니다. 제품 구성품으로는 전자호루라기 본체와 사용설명서 포함되어 있고요. 휴대용 파우치, 목걸이, 손목 스트랩, 충전기 어댑터, 충전 케이블 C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